저 멀리 크루즈선이 왔습니다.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이게 알로하 타워라는 거고, 이게 바로 우리 집 바로 앞에 이제 크루즈선이 정박하네요. 이렇게, 이렇게 저기 보이는 저쪽은 네, 다운타운입니다. 저번에 갔었던 다운타운 알로하 타워, 그다음에 크루즈선. 이런 날씨가 안에 들어있습니다. 수영장이 저기는 이제 다 산 쪽이고, 여기 보이는 이 아파트가 원래는 뭐 팔십 년대 지어져서 굉장히 일본인들 부자들이 여기 집을 많이 샀었다고 하는데요. 엄청 안에도 넓고 그렇다고 합니다. 여기는 저희 우리 집입니다. 우리 집 있는 건물이고, 우리 집은 저쪽 이제 반대편입니다.